입 앙꼬 비율을 이렇게 아, 적당히 조절을 한다는 거하고, 그 다음에 두 번째는 이마 여백을 줄여서 얼굴의 여백을 줄여서 작아 보이게 한다는 것이 하-, 있고요. 그 다음에 콧볼 넓이를 너무 막 이렇게 얄쌍하게 해서 얼굴을 막 길게 만들거나 하지 않고 코 옆 여백을 줄여서 또한 얼굴을 작아 보이게 할 수 있다는 점을 들려드렸고요. 또한 인중 길이에 따른 그 앙월구와 복주구, 각주구, 그러니까 입꼬리가 올라간 인상과 내려간 인상의 그 차이를 말씀을 드렸고요. 그 다음에 골질의 중안부 길이와 육질의 중안부 길이에 따라서 이게 바지가 질질 끌리게 되는지, 아니면 구부 바지가 되는지, 아니면 칠부 바지가 되는지, 칠부 바지가 제일 그 인중이 짧으니까 제일 예쁘겠죠. 그래서 이러한 정확한 진단을 통해서 보다 선하고 예쁘고 고급진 얼굴이 된다면 뭐 새로운 인생을 사는 하나의 그 모티베이션이 될 것이라고.